자, 이제 lesson eighteen, soft C and hard C. 이게 뭐냐면요. C는 alphabet C는 두 가지 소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는 S 소리와 하나는 K 소리가 나는 거죠. 같은 C인데 기본적으로 두 개를 가지고 있는 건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이미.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규칙이 있습니다. 언제 S 소리가 나고 언제 크 소리가 나는지는 그 바로 뒤에 모음이 뭐냐에 따라 달려 있어요. 자, 그럼 먼저 soft C를 살펴볼게요. Cell, city, cyst. 이 세 가지 단어들의 공통점은 E, I, Y죠. C 다음에 E, I, Y 중에 하나가 있다면 그 C는 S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 어, soft C 연습을 해볼게요. Sell, sell, scent, scent, juice, juice, cement, cement, sight, sight, recipe, recipe, cycle, cycle, cyst, cyst, lacy, lacy. 오케이? 다 S 소리가 나죠? E, I, Y에 어, 색칠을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언제 크 소리가 나냐면요. 그 E, I, Y 외에 다, 나머지 모음이 올 때, 즉 A, O, U가 오면 바로 그 C는 크 소리가 나게 되는 거죠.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Call, call, can, can, cake, cake, cot, cot, cold, cold, cook, cook, cup, cup, cute, cute, cuff, cuff. 어때요? 다 A, O, U가 다음에 오죠? 그래서 A, O, U 부분에도 또 색칠을 해주고 표시를 해보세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은 alphabet C를 봤을 때 그 다음에 오는 모음 글자에 따라서 어떻게 발음을 해야 될지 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나마 많지 않은 법칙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 그래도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그럼 처음부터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ell, scent, juice, cement, sight, recipe, cycle, cyst, lacy. Hard C, call, can, cake, cot, cold, cook, cup, cute, cuff. 각자의 모음 소리는 다 다른데요. 그 모음 소리까지 완벽히 해보시면 더 이쁜 소리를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음 소리는 또 원리편에서 복습을 하시고요. Okay, so I'll see you in the next lesson. Okay, bye!